태범, 무궁, 범아. 네, 와야 주는데,
우와, 고기죠.
애들이 좋아하는 게 있어서. 친구들이 고기보다 더 좋아하는 게 저 공이에요.
네.
태범아, 갖고 놀아. 무궁이 온다. 태범아,
아, 여기네. 동물농장에서 보고.
태범.
오, 온다, 온다, 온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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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우와, 귀여워.
무궁아, 일로와. 태범, 태범, 일로와.
노란색은 좋아하나?
지금 문을 연 것은 이 친구들 건강 상태 확인하려고 잠깐 연 거고요. 냉수기 때문에 저희가 들어가서 만지거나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가까이 불러서만 지금 확인을 하고 있고요. 원래라면 저희가 정기적으로 애니멀톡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은 시행을 하지 않고 있고요. 간단하게 게릴라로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이 친구들은 아직 한 살 된 아기 호랑이입니다. 작년 2월 20일에 태어났고요. 이제 1년 2개월이 가까이 돼가고요. 이 친구가 여동생, 그리고 저 뒤에 있는 친구가 오빠예요. 같은 날에 태어났는데 1시간 먼저 태범이가 태어났고요.
우와. 우와.
멋있어. 무궁아 먹어. 태범아 먹어. 일로와, 무궁아.
왜 저 친구한테는 소고기를 주고 이 친구한테 닭고기 줄까요? 저 좋아서는 아니고요. 호랑이마다 식성이 다 달라요. 사람들이 보기에는 소고기가 제일 맛있어 보이지만 호랑이들마다 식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여기 있는 무궁이 친구는 닭고기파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태범이는 소고기파고요. 그래서 서로 좋아하는 걸 챙겨주고 있고요. 일로와. 앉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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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범아, 앉아봐. 일어나봐. 태범아. 태범아, 일어나봐. 태범아, 일어나봐. 태범아, 이쪽으로 와봐. 무궁아, 너 일어나봐. 일어나봐. 알았어, 고기 위에다 줄게. 무궁아, 무궁아 위로. 제가 180이 좀 안 되는데 저보다 커요. 소고기도 먹어. 일어났을 때는 어디를 봐야 될까요? 발바닥과 배를 보셔야 돼요. 이 친구들 항상 걸어다니는 친구들 발바닥과 배가 안 보여요. 그래서 일어나라고 했을 때만 발바닥과 배의 상태를 다 확인을 하고 있고요. 다 어디 갔네? 무궁아, 무궁아, 궁아, 궁, 건, 야, 궁아, 곰아, 일로 와봐. 한 번만 더 일어나봐. 일어나봐. 무궁아, 일어나봐. 일어나봐. 알았어. 일어나봐. 무궁아, 위에.
빨리 가서 뭐 달라고.
궁아, 궁아, 위에, 위에. 태범아, 위에. 아무나 좀 일어나 볼래? 일어나봐. 일어나봐. 그냥 먹어. 배우고 있어요, 아직. 완전하게 다 알지 못하고요. 무궁아. 다시 한번. 무궁아. 잘했어. 원래 이 행동은 어렸을 때 이 친구가 너무 귀여워서, 이 행동을 하는 게 너무 귀여워서 이 손을 보여주면 이 행동이 귀엽다고 해서 계속 칭찬해줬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제 손만 보면 이렇게 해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벌렸을 때 이빨 상태로 확인을 해요. 충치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고 있고요. 다시 한번.
잘했어. 잘했어. 그래서 이빨 상태나 몸의 전체적인 상처 모두 다 확인을 하고 있고요. 무궁아, 일어나 볼까? 알았어.
오, 대박.
아우, 잘했어. 다시. 잘했어.
와.
일로와.
귀여워.
네, 귀여워 보이지만 제가 싸우면 져요.
무서워요.
몸무게는 현재 약 60kg 정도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 저기 있는 수컷 호랑이는 80에서 90 정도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싸우면 저희가 져요. 저희가 마지막으로 만졌던 게 4개월 때. 4개월 때 마지막으로 손을 대고 그 이후로는 한 번도 손을 안 댔어요. 그때 너무 위험해서 그 이후로는 저희가 안 하고 있고요.
오빠, 귀여워.
태범아, 일로와. 태범아, 태범아, 태범아. 오, 놀래라. 참고로 성격은 암컷이 더 세요. 오빠가 항상 강해. 어렸을 때는 오빠가 많이 괴롭혔어요. 그래서 동생이 다친 적도 있었고요. 근데 지금은 오빠가 져줘요. 진짜로 싸우면 오빠가 이깁니다. 무궁아. 아이고야. 무궁아. 태범아. 일로와. 닭고기가 떨어져 있는데. 일로와.
먹이 주는 거야. 먹이 주는 구멍이야.
일어나.
호랑이 돌아가
무궁아.
봐봐.
알았어. 그냥 먹어. 일로와. 참고로 호랑이 건강에는 닭고기가 더 좋아요. 이 친구들은 뼈를 씹어야 이빨이 튼튼해지기 때문에 항상 뼈가 있는 닭고기를 좀 더 많이 주고요. 뼈요? 네, 씹어 먹어요. 지금 이렇게 다리를 주면 어금니 절육치라고 합니다. 거기로 가져가서 끊어 먹어요. 네, 안쪽으로 가져가서 네, 방금 끊었어요. 다 먹었죠?
태범이는 갔기 때문에 무궁이 좀 많이 챙겨줄게요. 많이 먹어. 참고로 내일은 이 친구들 안 나올 거예요. 엄마 아빠만 계속 나와 있을 겁니다. 이제 이 친구들 내일은 건강검진을 해야 돼요. 정확한 건강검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내일은 안 나올 거고요. 엄마 아빠만 나와 있을 겁니다. 참고로 엄마 아빠는 아침에 나왔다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오후에 이 친구들은 집안에서 쉬다가 이제 오후에 나온 거고요. 다 먹었어요. 많이 남았는데 공 갖고 노세요. 마지막으로 고기는 안 먹으니까 공놀이 좀 하고 마무리를 할게요. 공놀이 좀 하고 마무리를 할게요. 뭐야?
1년밖에 안 됐는데 애가 아주 하네.
아, 이 줄을 잡아당기면 저 공이 올라가요. 네, 공놀이 해주는 거예요.
먹는 거야?
네, 호랑이가 저 공을 좋아해요.
귀여워.
키 진짜 커.
애기 같네, 이제.
어?
어,
주먹 못 감아.
1년 만에 저렇게 크니까, 와, 산에서 만나면 진짜 꼼짝 못 하겠다.
근데
음.
얘 이름이 용이야.
<laughs> 지금 밑에 있는 친구가 한 60kg 정도 나가는 거고요.
너무 안 나가네?
예측하고요. 큰 친구는 80 이상 나가요.
너무 안 나가네?
와.
근데 처음 나온 거 같은데?
어, 손톱 봐.
발톱.
아, 발톱.
아니, 어흥 보여?
진짜 크다.
엄마 이것 봐.
얘가 위로 올라가면
오. 줄다리기 하는 기분인데. <laughs>
그러네.
제가 걱정되는 건 저 도르래가 끊어질까 봐 걱정돼요. 그래서 너무 잡고 있으면 이 친구들이 저 도르래를 끊을 수 있기 때문에. 참고로 이 친구들 엄마 아빠 갖고 놀다가 한 6개 끊어놨어요.
오. 제대로 쳐다봤어.
어.
아, 저렇게 하면 끊는구나.
그만 놓을게요.
아이고.
아이 놀래라.
너무 귀엽다. 귀여워.
귀여워.
얘가 오빠하고 동생.
악!
왜 뭐 했어?
악!
아, 귀여워.
악!
귀여워.
귀엽다. 이렇게 보니까. 오, 잡았어. 나 발톱만 보면은 그냥 사람 한 명 그냥 찢어 죽이겠네.
가지고 놀게요. 무궁, 태범, 먹을 거야.
저긴 안 갈래.
먹을 거야.
너무 불쌍해. 이 주제.
네, 이제 그만 가지고 놀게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무궁, 태범, 먹을 거야. 먹을 거야. 안 먹을 것 같아서 그만 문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안녕.